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아, 오늘 어, 지금 시간이 한 열 시쯤 되었습니다. 열 시쯤 되었는데 햇빛은 아주 뭐 이렇게 쨍쨍하게 참 좋은데 지금 미세먼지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미세먼지를 확인은 하지 않았지만 어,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 굉장히 날씨가 뭐 이렇게 뿌연 먼지 같은 그런 게 좀 많은 거 보니까 제 예감에 어, 미세먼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어제는 어, 저희 친구 어, 경인의 옥상 다육이 경인님이 오셔가지고 저희 어, 영상을 찍어 갔어요. 찍어서 음, 유튜브에 어, 경인의 옥상 다육이 어, 경인님의 어, 채널에 저희 하우스 아이들이 올라갔죠. 아유, 역시 어, 고수님이라 그런지 어, 촬영 뭐 하여튼 이렇게 어, 아이들 비추는 그런 각도라든지 이런 게 저보다는 어, 제가 찍어 올린 것보다는 훨 더 예뻐 보였습니다. <laughs> 아, 실제가 예쁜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제 새끼 자랑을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팔불출도 아니고. <laughs> 예. 근데 아, 경희님이 너무 영상을 예쁘게 찍어 주셔가지고 네. 어, 정말 행복하고 또 이렇게 어, 경희님의 그 어, 어, 팬분들이 또 이렇게 저희 또 이렇게 옥상 음, 노래하는 김민서 어, 다육이 옥상 이 하우스 이렇게 아이들을 또 이렇게 봐주시러 이렇게 어, 와주시고 해서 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이렇게 참 어, 유튜브가 참 이렇게 위대하구나 하는 거를 어저께 또 어, 새삼 이렇게 느꼈고요. 어, 너무 어제 또한 계속 정말 아, 이렇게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은 정말 정말 그런 바람으로 어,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찍어 봅니다. 음, 저희 집에 이 창 아이들인데 어, 제가 어저께 이렇게 홍상생술을 이렇게 어, 어, 자구한 아이를 제가 띄었습니다. 띄어가지고 어, 자구가 어, 이렇게 이 중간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면 음, 이, 이게 모주 엄마 모양이 조금 어, 이렇게 별로 이뻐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나오면 음, 좀 이 모주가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어, 이렇게 펴지면서 좀 예쁘지가 않죠. 그래서 이 자구는 이 밑에 바닥에서 이렇게 이렇게 네, 지금 요 아이들처럼 요렇게 너무 예쁘죠? 네. 예, 요렇게 바닥에서 어, 요렇게 나와줘야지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참 이렇게 예쁘죠? 어, 그래서 제가 자구를 요 아이를 지금 음, 모주 모양이 너무 지금 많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디쯤에서 이렇게 자구가 있었는지 여러분 표시가 나죠? 여기가 자구가 있었고요. 여기 아이 요 여기 여기 여기에서 여기에서 자구를 하나 뗐고요. 또 여기에서 하나를 뗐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음 지금 여기 에보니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모주가 이렇게 이렇게 아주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에, 형태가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홍상생술은 어, 여기하고 여기 쪽에 자구가 이렇게 나면서 이 이게 모주의 이게 엄마의 이 몸이 아주 몸매가 아주 어, S라인으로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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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치 라인으로 <laughs> 이렇게 잘 자라야 되는데 지금 너무 이렇게 밉게 됐죠. 그래서 제가 어제 두 아이 자구를 제가 띄었습니다. 예, 띄었는데 요 아이도 지금 자구가 여기에 여기에 자구가 있는데 그 위에 또 이렇게 자구가 또 나고 있어요. 이러면은 미운데 그래도 얘는 어 잎장 밑에서 나오는 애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거 아이는 두었고요. 그래도 너무 어릴 때 뛰려고 하니까 어 그래도 그 뛰는 그 자구를 어 또 이렇게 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제가 어 엄마 몸에서 어느 정도 어 이제 분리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어 이렇게 엄마 몸매가 망가지도록 <laughs> 놔두고 어떻게 어쩔 수 없이 그냥 놔두었습니다. 그리고 제 어저께 또 지금 아주 지금 모주가 망가지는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 음, 이 아이가 뭉큰지 뭉큰지 아, 프랭크네요. 프랭크랑, 프랭크랑 뭉크랑은 거의 여러분 흡사합니다. 거의, 거의 비슷해요. 약간 노란기가, 노란기가 프랭크가 조금 더 있고요. 어, 어, 이렇게 요 중, 정중앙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정중앙을 보면 비슷해요. 그죠? 네, 얼굴 모양, 요 입장 모양, 어, 요런 게 조금 비슷하고, 이제 프랭, 프랭크가 이렇게 이제 입장이 조금 노랗다는 거, 요런 거는 조금, 아, 저는 진짜 이름을 안 보면 요 두 아이는 음, 항상 헷갈립니다. 요 아이도 지금, 어, 이 자구가 지금 여기 요 자구가 먼저 올라와고 오고 있었는데 그 옆에서 또 이렇게 제가 이게 마데카솔을 이렇게 지금 묻혀놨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띠는 모양이죠. 여기 띠는 모양. 이제 하얗게 분이 약이 묻어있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엄마 몸매가, 얘도 몸매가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요. 네, 지금 자구가 난 요 정도, 어, 지금 뭉크처럼 요 정도만 돼도 요 아이 하나 이제 하엽이 되면 이 자구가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제 둥글게 이렇게 이뻐지는데, 이래 정-, 중앙에 이렇게 나는 거의 이런 애들은 어떻게 뭐 버릴 수도 없고 참 난감합니다. 그래서 두 아이 중에 한 아이를 제가 어제 띄었어요. 띄어서 이렇게 지금 이게 얘 머리가 지금 우리 프랭크 머리가 지금 모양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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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답니다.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삐뚤어져 버렸죠. 그래서 아, 지금 생각 중에 지금 이것도 띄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밉게 돼가지고 이 아이 이 전체가 지금 전부 다 화엽이 돼서 떨어져 나와야 되는데 그 세월이 엄청나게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 아이는 계속 큽니다. 자랍니다. 자라면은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게 완전히 저쪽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생각 중에 이 아이도 지금 띄어야 되나. 지금 요렇게 에보니 같은 경우에 요런 아이는 자구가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죠. 요 아이도, 요 아이 보세요. 요쪽도, 네, 요쪽, 그리고 요쪽, 이렇게 자구가 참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어, 예쁘게 나오는 자구, 아주 모양이 또 밉게 나오는 자구. 어, 지금 우리 어, 어, 멕시코 자이언트도 이렇게 자구가 예쁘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요쪽도 그렇고요.
요렇게. 자, 요렇게 자구가 나오면은 참 예쁜데, 어, 지금 이게 우리 내 제가 지금 이 프랭크 하고 홍상생술, 어, 지금 프랭크는 요거를 또 띄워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자, 그래서 여기 어저께 자구를 띈 아이, 요 아이가 프랭크입니다. 프랭크. 이렇게 제가 지금 처치 중입니다. <laughs> 이게 프랭크. 그리고 요 아이 두 아이가 어, 홍상생술. 이 자체 얘들도 저렇게 나오면 이 모양이 참 이렇게 반듯하지가 못해요. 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오늘은 오늘의 주제는 자구 아이들, 이쁘게 나는 자구 아이들, 아주 밉게 나는 자구 아이들로 어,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렸고요. 이제 저 자구 아이들도 제가 한 일주일 말려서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어, 예쁘게 또 이렇게 심을 겁니다. 심으면 요런 요 아이도 지금 홍상생술, 요 아이도 예전에 저 지금 홍상생술에 어, 밉게 나는 아이를 제가 띄어서 요렇게 어, 심었더니 요렇게 잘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 어, 어저께 띈 새 아이도 어, 곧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예쁘게 될 겁니다. 아유, 뭐 식구가 부러지는 거는 이렇게 참 좋은 건데, 아, 이게 모주가 어, 예쁜 형태로 이렇게 부러져야지 되는데, 이렇게 모주 몸매가 이렇게 다 망가지면서 참 이거는 참 이 모주한테는 참 미안한 마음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 오늘 저는 이제 영상을 어, 이제 이제 인사를 드리며 빨리 병원에 가서 이제 또 물리치료를 받아야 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너무 또 점심시간 다 되어 가는데 예쁜 맛, 어, 맛있는 맛 좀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김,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